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아, 광주 소식이고요. 어, 오백오 호 공급되는 광주 선운 이 지구 분양가 사억 칠천만 원에 책정됐다고 그러네요. 어, 오억이 안 넘었습니다. 삼십사 평 기준 말하는 것 같네요. 민간 사전 청약을 드러나 봤더니 삼백십오 호 배정된 특별 경쟁률이 일 점 이 대 일입니다. 백구십 호 공급되는 일반 공급 육 점 일사 대 일이고요. 십구 일 당첨자 발표 내달 이 일 계약합니다. 어, 육 차 민간 사전 청약 경쟁률 사월 십일일 봤습니다. 어, 여기 뭐 파주, 김해, 여기 광주 선운 이 지구인의 애다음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음, 육 대 일 정도 경쟁률인가요? 어, 영무건설이 오백오 호를 공급하는 선운 이 지구 이 블럭 민간 분양주택 육 차 사전 청약 특별공급 일반공급 일 순위 경쟁률 각각 일 점 이 대 일과 육 점 일사 대 일로 집계됐습니다. 광주 선운 이 지구를 포함한 민간 육 차 오 개 지구 특별공급 평균 경쟁률이 칠 점 삼오 대 일의 일반 공급 경쟁률 사십일 대 일보다는 낮은 수치고요. 십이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지난 팔 일 광주 선운 이 지구를 비롯해 전국 오 개 지구 민간 육 차 사전 청약 특별공급 경쟁률을 집계한 결과 배정된 천삼백십육 호 공급 물량의 구천육백칠십일 호 청약이 접수돼 평균 경쟁률이 칠 점 삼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백십육 호가 공급되는 파주 운정 삼 지구 삼십이, 삼십삼 대 일의 경쟁률이 가장 높았고요. 평택고덕 거의 칠 대 일 가까이 되네요. 인천 가정 거의 뭐 일 점 오 대 일, 그 다음에 삼백십오 호가 특별 공급되는 광주 선운 이 지구 삼백칠십칠 건 청약 신청서가 접수돼 일 점 이 대 일 경쟁률 보였고요. 특별 공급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등에서 공급되는 물량은 광주 선운 이 지구 경우 신혼부부 백 호, 생애 최초 백 호, 다자녀 오십 호, 기관 추천 오십 호, 노부모 십 호, 십오 호 배정됐고요. 어, 십일 일 진행된 일반 공급 일 순위 사전 청약에 백구십이 호가 공급되는 광주 선운 이 지구 경우 천백칠십팔 건의 신청서가 접수돼 육 점 일사 대 일의 경쟁률 보여 특별공급 경쟁률보다 높았고요. 그러나 함께 진행된 오 개 지구 일반 공급 일 순위 경쟁률 사십일 대 일에 못 미쳤습니다. 광주 선운 이 지구 비 투 블럭 전용면적 팔십사, 오백오 호를 영무건설이 공급하고요. 단지 주변의 황룡강과 연계한 어, 황룡 수변공원이 계획돼 주거 여건이 양호하고요. 또 지구 유치원과 초등학교 신설된 예정인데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 선운초와 선운중 보문고가 위치해 교육환경이 우수하고요. 특히 케이티엑스 송정역 지하철 일 호선, 광주공항, 광주무안고속도로 운수아이씨, 제이 순환도로 등이 인접해 광역교통 인프라가 양호하고요. 민간 사전청약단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가지고 추천 분양가 산정 결과 경과 어, 광주 선운 이 지구가 사억 칠천만 원대로 책정돼서 평당 천사백만 원대입니다.
어, 청약 일정은 팔 일, 특별공급 십일 일, 일반공급 일 순위 십이 일, 일반공급 일 순위 기타 십삼 일, 일반공급 이 순위 사전청약 접수가 순차적으로 진행되고요. 십구 일 당첨자 발표하고요. 오월 이 일에서 사 일 사전공급 계약 체결하고요. 한편 국토교통부가 지난 이십구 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공공분양주택 천삼백 호, 어, 서울이네요. 수도권, 민간분양주택 삼천이백 호, 전국 여섯 건 등 총 사천오백 호 규모의 사전청약을 진행했고요. 사전청약 청약대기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공공택지 등에 공급되는 분양주택 공급 시기를 조기화하는 제도도 했고요. 지난해 칠월 도입된 이후 공공분양 삼만 사천 호, 민간분양 일만 삼천 호가 공급됐습니다. 민간 사전청약의 경우 전체 공급 물량이 삼십칠 퍼센트, 일반 공급 나머지는 신혼부부 이십 퍼센트, 생애 최초 이십 퍼센트, 다자녀 십 퍼센트, 특별공급 등으로 배정됩니다. 그냥 이미 좀 지난 소식이긴 한 것 같네요. 어, 사월 십이일자, 오늘이 십오일인데, 에, 제가, 어, 늦게 좀 나와서, 어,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예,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